녹화 잘 되겠지. 아, 씨. 짜증나. 어떻게 가는지 아는 사람. 아, 없나봐. 없어, 없어. 여기가 아니면 또 들어가는 곳이 있을 거 아니야. 아, PVP. 아휴. PVP 하는 법. 에휴. 아, 안 돼. PVP 하고 싶어. 아, 이 maybe 원래 그게 나와야 되는데. 캐시샵. 모르겠다. 아, 짜증나. 일단 헤네시스로 가자.
로터스 에어택시 응답하라!
마을에 가면 뭔가를 알 수 있지 않을까.
아, 진짜 그런 거 없는 거야. 그 용맹이 결투장 어떻게 가는 것인가요? 그래, 그게 아니지. 아니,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채널을 옮기라고요? 피눈물 광장 아니야? 광산이네? 피눈물 광산 어떻게 가는 거야? 알려주지 않으실래요? 난 글렀어. 광산이면 이쪽에 있지 않을까? 이런 문이 있는 곳에 갈... 50레벨? 지금 50레벨도 없잖아. 어딜까? 없는 것 같아. 광산. 아, 없어, 없어, 없어. 아, 몰라, 뭐라도 하자. 지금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새로운 던전과 강력한 보스. 그래, 보스나 잡으러 가자, 보스나. 좀 센 보스 말이 여기 요런 데 있는 거.
여기는 메이플, 여기는 메이플.
아, 짜증나는구만.
오케이. 그냥 저기 갈래. 아, 때리지 말라고! 아, 진짜 짜증나는 애들이네. 한번 가보겠다니까 그러네. 아, 쟤들 왜 그래? 왜 벌써? 얘 끝났겠지 벌써. 아, 나 왜 온 거지? 4채널에 있는 거. 우주선사 미님의 채널을 빨리 채널을 바꿀 수 있습니까?
여기로 와주세요.
그건 누구든지 알지 않을까요? 그건 누가 모르냐고. 와, 이런 데가 있어.
아, 썰어주지. 이네.
이상한 애야 뭐. 나 보스 못 잡을 것 같아. 나 PVP 장을 가는 방법을 모르겠어. 보스다!
자, 들어버려.
다 없애주겠어.
자!
위험해.
와, CP!
호이!
CP 통보소?
훨훨 날아가 버려.
띠띠빵빵. 저리 가세요.
여기선 할 수 없어.
자!
SP가 필요해.
때리기.
위험해. SP가 필요해.
이거 쉬운데?
SP가 필요해.
제법하다. 미안.
그냥 하지 말까?
나와라, 회오리.
저 이상한 애야 저거. 와.
그냥 여기다 가야겠다.
여기는 메이플. 여기는 메이플.
PVP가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. 난 PVP를 하고 싶어. 이게 머리 자르는 거고. 난 옷을 그냥 입어야겠다. 옷 사가지고. 프리미엄 샵. 단검. 왜 단검이 그거 하나밖에 없어? 안 돼. 한 벌. 입을 수 있는 게 없어! 이번 메이플은 망했어. 왜냐면 난 PVP를 못 찾았기 때문이지. 안 돼. 나도 모르겠다.
여기선 안 돼. 여기선 안 돼.
T?
집에 들러볼까?
아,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.
여기선 할 수 없어.
새 길드 만들기. 키읔 키읔 키읔.
길드를 만들었어.
우와, 만들었다. 별거 다 해보네. 아, 왜 하고 있어?
집으로 가야겠어.
트로피, 커뮤니티, 이건 인벤토리, 우편함, 응? 귀속말이 오구나.
여기선 할 수 없어.
아우, 진짜. 아, PVP 가고 싶다고.
없애주겠어. SP가 필요해. SP가 없어.
으아, 없어.
난 빌리는 거야. 난 빌리는 거야.
난 타고 싶어. 그래, 감옥이나 한번 가보자.
여기에요, 여기.
뭐 못 간대. 이런 데라도 가봐야지. 오.
누구십니까? 왜 그러시죠? 누구십니까?
응? 이거 뭘 받았다는 거지? 나 망했어. 갇혔어. 말 안 걸어지네.
여기서 못 나가니? 나갈 수 있구나. 여기 끝이요. 우와, 밑에 물이네. 그래, 뭐 이런 데나 가보는 거지. 뭐 이번에 뭐 이동하라고 그것도 딱 많이 줬더만. PVP 일단 종료하고.